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. 진주 공군교육사령부가 이번 주말과 휴일 이틀 동안 가족과 함께 걷는 벚꽃 축제를 맞아 부대를 전면 개방합니다. 첫날인 다음 달 1일에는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5시까지, 이튿날에는 오후 4시까지 개방하며 군악공연 등 다양한 공연이 열립니다. 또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 에어쇼가 다음 달 1일 오전 11시부터 15분 동안 진행됩니다. 전국 최대 철쭉군락지인 산청 황매산 철쭉제가 4년 만에 열립니다. 39번째를 맞는 이번 철쭉제는 다음 달 29일부터 16일 동안 산청군 황매산 일대에서 열리며 철쭉 풍년제례와 농특산물 판매장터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펼쳐집니다. 남해군이 봄 작물인 땅두릅 초매식을 열고 본격 출하를 시작했습니다. 남해 땅두릅은 참두릅에 비해 손이 여리고 향이 진해 새로운 소득작물로 주목받고 있으며 남해군 811곳 농가가 한 해 200여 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.